분쟁이 발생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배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혈 사태와 시위가 이어지고 있는 신유고연방 코소보주에서 오늘 구십이 년에 이어 두 번째로 독자적인 선거가 실시됩니다. 연방정부는 이 선거를 불법으로 규정했습니다. 하지만 코소보주 알바니아계 주민들은 자체 선포한 공화정에 대통령과 의회 구성을 위한 대표 백삼십 명 선출을 강행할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선거는 유명무실한 형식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대통령 선출도 지난 구십이 년 당선됐지만 별다른 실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루고바 코소보 민주동맹 당수가 다시 단독 출마해 재신임을 묻게 됩니다. 의미 없는 선거인 만큼 코소보 내부에서는 선거를 하지 말자는 반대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코소보주 사회민주당 등 일곱 개 정당은 유혈 사태가 빚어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선거는 민주적인 절차가 무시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Rolling things, this is a free and fair democratic poll. Obviously, there are no conditions for such a thing. It is rather an opinion poll and, and a protest vote.
선거 반대자는 이번 선거가 루고바 현 대통령의 재임을 형식적으로 인정해줄 뿐 최근의 유혈 사태를 해결하는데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알바니아인들은 그러나 팔십여 명의 희생까지
이때 제네바는 관광 수입만 천만 달러를 벌고 있다고 한다.
This Geneva Motor Show is each.
하고 터진 거야. 좋아하고 있어. 그렇게 의미
그래서 이것을 뭐라 해요? 부가노동학설이다 이렇게 오이킨스키라고 하는 학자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랬더니만은 아, 그러면 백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그게 과장됐단 말이죠. 이러니까 험프리라고 하는 학자가 나오죠. 천만의 말씀, 그와 반대입니다. 왜 반대냐? 어떤 사람이 실직자가 됐습니다. 구직 활동을 했습니다. 아무데도 직장이 없어요. 참 댕기다가 보니까 신발만 다 닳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고 가봤자 소용없어. 이제 포기하고 집에 들어앉았습니다. 이 포기하고 집에 들어앉은 사람을 상대로 해가지고 여보 당신 일하냐 뭐냐 물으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구직 활동을 안 했으니까 일할 능력은 있지만 의사가 표현이 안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실업자로 잡히지 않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진짜 실업자로 잡혀야 할 사람이 안 잡힌 거죠. 이런 사람이 경기가 하락되고 불황이 되고 공황이 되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실망했는 노동자의 숫자가 많아지겠죠. 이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잠재 실업자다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보세요. 뭐와 같으냐?
물 위에 떠 있는 빙산의 일각과 같은 것이 이게 실업자다. 그렇죠? 이 사람들은 잠재 실업자다. 만약에 이 사람들까지 다 포함했다고 한다면 백만이 훨씬 넘을 것이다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고 보면 만약에 여기에 백만이라고 하는 현재 실업자가 있는데 정부에서 야, 안 되겠구나. 백만 개의 직장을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들을 전부 다 흡수하자 해가지고 딱 백만 개의 직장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그때에 실업자가 영이 돼야 되겠죠? 안 됩니다. 왜? 얼음이 위에서 녹아나면 밑에 있던 얼음이 어떻게 됩니까? 살짝 올라오죠. 그것을 말하면 비경제활동, 일하지 않고 일하려고 나가지 않고 집에서 그냥 건들건들 집안이나 보고 있다가 이 사람이 아, 요새 직장 구하기가 쉽다더라. 임금 많이 준다더라. 나도 나가보자. 저 사람도 나갔으니 나도 나가보자. 최근에 그런 경우 봤죠? 몇 년 전까지 했어요. 그래서 계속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지난 해와 지금까지 이렇게 비교해보면 한번 보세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경제성장률이 연 칠 점 일 퍼센트일 때 실업자가 사십이만 오천 명이었습니다.
넘어졌어.
실업률은 이 퍼센트. 구십칠 년 이때는 육 퍼센트로 이 점 육 퍼센트로 실업률이 올라갔죠. 금년에 지금 전망하고 있는 것은 약 오 퍼센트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생각한데는 아이엠에프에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러한 그 성장률 하에서는 아마도 오 퍼센트 이상으로 인원수로 말하면 내 생각에는 아마 백오십만, 백칠십만까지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